다들 대하와 어서 오세요. 에, 내일 밤 출국입니다. 아, 처음 곳이, 처음 가는 곳이라 가지고 좀 떨려요. 이번에는 여권 분실하지 마세요. 그럼요. 절대 네버. 분실해야 이팅이 같은 인연을 또 만나려나. 아, 이팅 같은 인연은 없어요. 모든 사람들과의 인연은 그냥 그 사람의 그 인연일 뿐이야. 아, 인연은 다 달라요. 진짜. 아, 대만에서는 정말 어, 콩나물이도 그렇고 이팅이도 그렇고 다들 좋은 인연이었지. 아, 대만 가면 그 친구는 또 만날 거야. 아, 요즘도 가끔씩 이렇게 연락해요. 아, 그리고 일단 요번에 정 실장 같이 가요. 정 실장 가서, 정 실장은 아, 금요일 날 얘는 돌아와. 사박 오일 정도 정 실장 같이 가서 있을 거고, 뭐 정 실장도 맨날 집에서 편집만 하니까 오랜만에 내가 휴가 함 주는 거지 또. 아, 요번엔 저랑 정 실장 같이 가는 거고, 초반에는 아마 정 실장이랑 같이 아, 먹방으로 끝장을 보지 않을까. 아, 근데 여러분들 베트남은 베트남 동을 환전해 가는 게 좋아요? 아니면 달러를 가져가서 거기서 바꾸는 게 좋아요? 뭐가 좋아? 베트남 이중 환전? 근데 이중 환전이 왜 진리인 거야? 나 그 이해가 안 되네. 아, 우대율이 떨어져서. 오케이 오케이. 베트남은 일일 일 쌀국수 무조건. <laughs> 아, 무조건이지. 시작은 보통 이제 방송, 해외 방송 스타트가 보통 모닝커피잖아. 베트남은 스타트가 칼국수, 쌀국수, 쌀국수. 모닝커피 필요 없고 모닝 쌀국수. 어, 쌀국수 육수 딱 마시면서 아침 시작하는 거야. 근데 베트남 현지도 가게마다 쌀국수 맛 차이가 크나요? 아, 맛 차이가 크진 않지만 디테일이 달라. 아, 맛집들 진짜 맛있어. 자, 이제 짐을 싸야 되는데 여러분들 푸꾸옥 갈 때 뭐, 뭐 싸가야 되지? 뭐 뭘 준비해서 갈까 여러분? 뭐 특별히 준비를, <laughs> 준비해야 될 거 있나? 반바지 많이 준비하라고? 아, 근데 거기 모기 많다던데. 아, 싱가포르 모기가 없었거든. 아, 그것도 진짜 어마어마한 거였지. 바르는 모기약 가져가라고요? 아! 여러분, 나 이거 싱가포르에서 사온 건데 이거 자연 모기 퇴치약이래. 어우! 야, 냄새가 모닝그라스 냄새인데? 아, 이거 그 그 그 그 타이 마사지 샵에서 나는 그 모닝그라스 냄새 있잖아. 야, 이게 모기약 퇴치가 돼? 아, 근데 다른 거 다 떠나서 푸꾸옥 지금 공기가 좋다는 거. 아, 나 서울 공기 진짜 질린다. 아, 푸꾸옥 가면 또 뭘 즐겨야 되지? 여러분들 푸꾸옥에 대한 정보. 아, 근데 인터넷을 검색해봐도 뭐 없어. 아, 이런 걸 보면 아, 기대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아?
아, 근데 푸꾸옥 검색하면 대부분이 그냥 뭐 리조트, 호텔 이런 거 리뷰밖에 없어. 뭔가 거기서 한 뭐 액티비티라든지 뭔가 재밌는 거 뭐 뭐 뭐 그런 거는 딱히 없어. 푸꾸옥 가볼 만한데 이런 거 좀 알아, 알아보고 가자. 푸꾸옥 빈펄 사파리, 푸꾸옥 옛 수용소? 베트남 전쟁 당시 공산군을 수용한 곳으로. 아, 역사 유적지 이런 것도 있네. 아, 놀이기구 있는 워터파크, 아쿠아리움 뭐 이런 것도 있고. 푸꾸옥에서 가장 큰 사원 호국사. 오, 어, 뭐 많네. 계곡 롱비치? 쯔엉동 시내에서 접근성이 좋고 중저가 숙소와, 아, 이쪽이 약간 시내구나. 롱비치 쪽이 약간 시내 쪽이네, 그죠? 롱비치 여기 보니까 여기 무슨 뭐 뭐 뭐 식당도 많고 숙소도 많고 뭐 펍, 바 뭐 이런 데도 많고 카페도 많고 보니까 여기가 이제 중심지네. 동쪽 함닌 피싱타운. 동쪽을 동쪽을 가야 되나? 와, 여러분들 이거 게스트하우스거든요. 게스트하우스가 좀 간이하긴 하지만 야, 그래도 일 인용 방이야. 게스트하우스인데 일 박에 만 원도 안 해. 어, 시설이 좀 간이롭게 하지만 야, 이 정도 일 박에 만 원이야. 만 원이면 있을만 하지 않나? 야, 일 박에 만 원 게스트하우스라. 오, 물가 좋다. 아, 여러분들 이런 식당 꼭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와, 바다 view 보면서 이렇게 먹는 식당. 아, 베트남 여행 필수품 뭐가 있을까? 보조 배터리 뭐 이건 꼭 가져가야 되고, 아, 바람막이. 바람막이 가져가자. 어, 바람막이. 바람막이는 뭐 내 맨날 가지고 다닌 거 있으니까. 헐! 진짜? 그래? 여러분들 이거 누가 지금 블로그에 적어놨는데 이거 샤워기랑 샤워 필터기 이건 무조건 챙기라는데? 베트남에서는 물 쓰자마자 필터 바로 갈색으로 된대. 어? 이 하얀색 필터가 이렇게 갈색으로 된대. 야, 샤워기, 필터 샤워기 무조건 챙기라는데? 야, 이거 챙겨야 되나? 야, 이건 좀 심한데? Oh my god. 야, 베트남 물, <laughs> 야, 이건 좀 심한데 이거. 와, 이거 필터기 한 개 사러 가야 되겠는데? 어, 이거 꿀팁이다. 베트남뿐만 아니라 태국이나 다른 동남아도 하루 쓰면 누래진다고요? 아, 싱가포르 물은 진짜 깨끗했었는데 말이야. 미리 사가면 컨텐츠가 안 된다고. <laughs> 아이씨. 푸꾸옥 알아가는 거 재미나고 신난다고요? 아, 저도 그래요. 처음 가는 곳을 가는 설레임. 인터넷만 잘 되라 제발. 인터넷만 잘 되면 뭐든 내가 만들어낸다.
야, 이런 게 진짜 로컬 식당이지, 이런 거. 어? 아, 이런 데 가서 이런, 이런 국수 한번 먹어보고 싶어. 이건 뭘까? 아, 궁금하지 않아요? 야, 이거 이, 이, 이게 꼴뚜기라고 하는 건가요? 이거 진짜 은근히 많이 판다 이거. 아, 근데 여러분들 또 좋은 소식이 한 개 있는 게 뭐냐면, 현지에다가 또 현지 전문가, 전문가라기보다는 현지를 좀 이렇게 알려줄 수 있는 사람 또 섭외해놨습니다. 아, 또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아, 나 이런 해산물 쌀국수 이런 거 진짜 꼭 먹어보고 싶다. 아, 진짜 무슨 맛인지 너무 궁금하다 진짜. <laughs> 아, 아우, 야, 이런 데 있네. 요, 요, 이거 비치클럽 아닙니까 이거? 아, 근데 막 그렇게 막 핫하진 않다. 막 사람이 막 미친 듯이 막 파티하고 있진 않다, 그지? 아, 나 진짜 이 석양을 보면서 그냥 멍 때리고 있고 싶다. 아, 아, 야, 또 한 개 찾았다. 여기는 꼭 가보자. 야, 이거는, 이거는 꼭 가봅시다. 아, 여기 분위기 끝내준다. 여기는 꼭 가자. 여러분들, 여기는 무조건 가야 된다. 여기 핫하네. 에? 푸꾸옥에 스타벅스 있나? <laughs> 잠깐만, 푸꾸옥에 스타벅스 있나? 검색해볼까? 어? 없다. <laughs> 없어. 어, 대박인데? 없는데? 아, 푸꾸옥에는 스타벅스가 아직 안 들어갔구나. 야, 이거 독점하면 이거 돈 겁나 벌겠는데? 야, 이거 일 호점 내면 이건 무조건 돈 벌지. 자, 체크리스트 딱 오픈해가지고 가방을 한번 싸볼까, 여러분. 싱가포르처럼 미국, 아, 싱가포르는 그래도 날씨가 좀 쌀쌀한 그런 맛이 있었잖아. 근데 거기는 날씨가 진짜 최저 온도가 이십팔 도고 최고 온도는 삼십삼, 삼십사예요. 그냥 계속 찐다 이거지. 거기는 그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반팔이면 돼. 아, 그리고 군복 아니고요. 예, trucker 자켓이라고 해주세요. 아, 저랑 패션에 대해서 이야기 하시려면 패션 영어를 써주세요. 그리고 군복은, 군복도 패션 아이템으로 쓰는데 군복은 따로 있어. 아, 이거 군복은 이런 게 군복이야. 이런 게 군복이에요. 이게 밀리터리 자켓. 어떻게 이번에 제대로 군복 한번 입어줘? 야, 괜찮죠? 아, 이게 어, 맞아요. 옛날 군복이야. 옛날 군박, 군복을 복각한 거예요. 이 차 세계대전 때의 그때의 군복, 뭐 어디 건지 잘 몰라 나도. 근데 그때의 군복을 이제 복각해서 만들어낸 건데, 요런 디자인 나오고 요 위에는 약간 여러 가지 뭐 그냥 그림이 그려져 있고, 이 자켓 딱 입고 이 위에다가 선글라스 한 개 딱 끼면 <laughs> 호치민 공항에서 잡히는 거 아니야? 그쵸. 아, 이거는 공항 패션이 아니라 공안 패션이죠. 맞습니다.
아, 요거는 여러분들이 요청으로, 요건 여러분들이 요청으로 가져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우리 이런 거 한 개 챙기자. 어? 아, 현지 가면 이런 느낌, 이런, 이런 느낌 가져야죠, 여러분. 아, 거기 동남아인데 약간 이런 셔츠 한 개 챙겨야지. 아, 이러고 딱 돌아다녀야죠. 어때? 괜찮지? 아, 동남아 느낌 나게. 에? 야, 이거 작년 여름에 산 건데 꺼낼 때가 됐다. 아, 이런 반바지 딱 입고 다니면서. 신발은 이번에, 아, 신발 이번에 뭘로 가지? 요 신발 한번 갈까? 아, 요 신발 한번 갈까요, 여러분? 괜찮지? 여행은 너무 완벽히 챙겨가면 재미가 없다고요? 어, 근데 저도 뭐 여행이긴 여행이지만 또 일이잖아. 그러니까 그냥 여행 가면 나도 그냥 뭐 대충 가면 되는데 난 좀 완벽하게 챙겨야 되는 게 난 또 일이잖아. 뭐 아래 위 착장은 한 열 벌 정도면 괜찮겠지? 뭐 삼십 일 다 쳤을 때 한 착장당 삼 일씩 입는다라고 생각하면 되잖아. 열 벌이면 괜찮겠죠? 그리고 현지 가서 뭐 시장통에 파는 그런 옷들이 있을 거 아니야. 아, 그런 거 있으면 또 재미삼아 그런 거 사 입고, 에? 현지 가서 싸게 사 입으면 되죠. 아, 그렇지. 어, 싼 거 막 몇 개 사가지고 입자. 모자, 모자 챙겨야죠. 아, 모자. 모자 있어야 돼. 이런 모자가 나을까? 이런 모자가 나을까? <laughs> 아니면 진짜 제대로 여행 느낌 나게, 어? 특수부대 느낌으로. <laughs> 아, 거기 햇빛이 세잖아요. 아, 뭔가 특수부대 느낌으로 총 들고 여기다가 저 군복까지 입고. <laughs>